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금희입니다. 오늘은요, 표고버섯과 감자가 주인공이에요. 얘네들을 이용해서 명절 때 먹기 좋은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일단 주인공들이 등장하기 전에 부재료들을 먼저 잘자랗게 다져야 되거든요. 먼저 양파부터 다질게요. 당근도 색깔 좀 내주려고 약간만 잘자랗게 썰어서 준비해 놓을게요. 여기 청양고추 세 개도 지금 이렇게 반 갈르고 또 한 번을 이렇게 또 갈라서 짤짤하게 썰어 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후 조금 잘 안, 고추가 작은데 잘 안 갈라졌어. 다시 한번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 해서 썰어 줄게요. 지금 이제 감자 세 개를 깎아 놨는데 요거를 강판에다가 지금 갈고 있어요. 지금 감자 이제 갈은 거 여기 이제 물 쭉 빼놨고요. 그래도 약간 질척이긴 하죠. 여기에 소금 한 두 꼬집 넣고요. 자, 그리고 아까 썰어놨던 야채도 넣고, 그리고 여기에는 찹쌀가루를 두 스푼 담아놨거든요. 얘를 넣어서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표고버섯을 얼른 흐르는 물에다 먼지만 얼른 제거할게요. 이거 오래 하면 물을 흡수해버려서 안 돼요. 이제 물기가 묻어 있으니까 얘를 키친타올로 이렇게 살짝 닦아가지고 물기만 얼른 제거해 놓을게요. 자, 표고버섯을요, 얘를 꼭지를 따야 돼요. 근데 잘 따야지 또 찢어지면 안 되니까 얘를 이렇게 해서 꼭지를 따 놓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손을 깨끗이 씻고, 이게 저는 이제 손이 가-, 이게 이제 눈이다 보니까 참기름 반 스푼, 간장, 진간장 한 스푼 담아놨는데요. 얘를 이렇게 손으로 살짝 찍은 다음에 요 버섯 있잖아요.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발라서 밑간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 밑간에 넣은 표고버섯에 아까 이제 반죽해 놓은 감자 반죽 있잖아요. 요거를 자, 예쁘게 올려줄게요. 지금 이제 찜기에 물이 끓으려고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근데 너무 막 팔팔 끓어버리면 제가 이거를 담을 때 조금 그 수증기 때문에 뜨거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확인하고 조금 덜 끓었는데 지금 올릴게요. 뜨거우니까 조심해야지. 오늘은 고기보다 더 맛있는 표고버섯 감자찜 완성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떤 맛인지 저도 너무 궁금해요. 사실 제가 이거 요리 오늘 처음 하는 건데 성공을 했을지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김 좀 식혔어요. 너무 뜨거우면 입천장 다 디거든요. 그래서 살짝 한 김 식혀서 이제 제가 먹어볼게요. 음, 음. 감자 반죽은 떡 같아요. 정말 뭐 찹쌀을 아까 좀 넣었지만 쫀득쫀득하니 찹쌀떡 같고 밑에서 버섯의 향이 은은히 올라와요. 버섯은 약간 고기처럼 약간 쫄깃한 식감이 있고 감자는 쫀득한 식감이 있어요. 와, 이건 진짜 환상입니다. 음. 음, 음, 버섯 진짜 엄청 쫄깃하고 향도 정말 좋습니다. 어우, 음. 아하. 벌써 하나 뚝딱. 음. 어우. 진짜 환상의 조합인데요, 이거. 음. 아우. 정말 떡같이 쫀득쫀득하고 어찌 이런, 이런 맛이 나지? 음, 신기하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감자 반죽이 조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기름 살짝 두른 다음에 이제 전처럼 부쳤거든요. 요것도 먹어볼게요.
음, 나는 또 그냥 겉은 바삭하고 나는 쫄깃쫄깃하고 쫀득쫀득이 맞는 건가? 음, 아무튼 아이고, 이거 넉넉히 했다가 전 부쳐도 되고요. 이렇게 감자찜, 표고버섯 감자찜으로 활용해도 정말 좋습니다. 음, 환상의 궁합. 표고버섯과 감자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 음. 아우, 오늘은 아주 풍성한 요리를 해보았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추석 명절이잖아요. 요 표고버섯 감자찜 정말 강추합니다. 명절상에 한번 꼭 올려보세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저는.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clears throat> 고추가 아까 제 목을 긁었나 봐요. 조금, 어, 칼칼한데 그래도 저는 고추 좋아하니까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그럼 오늘도 손끝으로 맛있는 요리 해보자고요. 감사합니다.